자, 좋았어. 위에 거.
왜 날 안 봐? 어? 그래, 봐야지.
울프라이더. 이 녀석 상당히 까다롭게 구는구만. 이리 와. 5명이서 자맨 잡을 수 있나요? 글쎄, 저희가 조언을 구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받아가지고 저희가 지금 도전을 해보는 거긴 한데 저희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도전을 해봐야죠 일단. 지금 저기 직자님 또 풀빵님 죽으셔가지고 코마디움 또 써준 거 보이죠?
근데 왜 죽으시는 거지? 뒤에 있는데?
마법 쓰잖아요, 마법.
아, 애들이 마법까지 쓰나 보다.
오, 야, 힐하니까 힐러한테 어글이 튀는구나.
오, 그런 거 같아.
<laughs>
와, 이거 최첨단 시스템인데? <laughs> 나 지금 무슨 와우 하는 줄?
언제적이야, 이거.
<laughs> 힐러한테 어그로가 튀어가지고 힐러가 마법 맞고 죽었다고? 걸어가서 지금 정비할 게 뭐뭐가 있다 그러셨죠 저번에? 아까?
물약이요.
일단 펜던트 분배를 하고요. 물약도 구매를 하시고,
펜던트를 그 바로 앞에 가서 분배를 하죠. 일단 다 수리하고 물약
네,
아, 이쪽이 아니구나.
타고.
일단 수리를 다 하고 다시 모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다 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흩어지지 말고.
모두 다 어디를. 어!
<laughs> 한 명 낙오됐다! 낙오자 발생! 뭐야, 몬스터 갇혀 죽은 거 아니야? 잠깐만.
또 줘, 또 줘.
어?
아씨, 뭐야. <laughs>
뭐라고?
어디,
아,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이번에 길 막혀서 죽었어.
살렸어, 살렸어. 와, BJ 땡겨가 이걸 10캐리 하다니. 오늘 땡겨 없으면 컨텐츠 폭망했죠, 이거? 다 살렸어요.
오.
가자, 가자, 가자.
그래요.
여러분, 붙으세요, 붙으세요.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거 왜 걸어가는 거예요, 이거?
저기, 귀한 부적 타면은 그냥 마을로 가지나요?
걸어가자려.
그렇죠.
아, 몰랐지.
귀환 부족이 왜 귀환인데? <laughs>
<laughs> 아니, 똑같은 마을로 가진지 몰랐지. 이거 명령어, 수리하는 명령어 있나요?
아, 이제 성격가 되는 거야.
예, 다 고쳐줘 치시면 돼요.
뭐예요? 띄어쓰기?
예, 띄어쓰기 다 하시고.
<laughs> 와, 신기하네. 다 고쳐줘. 다 고쳤나봐. <laughs> 자이언트 맨티스 잡는 그 앞에 가가지고 펜던트는 저기 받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출발하시죠. 가죠.
단목 무시하고 그냥 바로 갈게요.
마지막. 알겠습니다. 그래. 여기서 그거 바꿔 갈까요?
사활이 맞던 거죠. <laughs> 길을 까먹었어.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길잡이 길 까먹었대.
여기서 일단 템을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는 조심해야 됩니다.
네.
우리 도정님이 설명을 해주시고 어떻게 한다라고. 투르크의 펜던트를 받았습니다. 이제 펜던트 분배는 다 끝났습니까?
펜던트 분배는 다 끝났고요. 들어가시면 이제 한 줄로 서서 한 칸씩 이동할게요.
아시죠?
왜 한 칸씩 이동하는지 물어봐도 되나요?
예, 쭉쭉 가면 코마디움 상태가 걸려서 못 살리거든요.
아, 일단은 해봐야지 알겠는데.
예, 일단 들어갑시다.
한번 해볼게요.
예.
그래서 뭐 코마디움이 걸린다고?
땡겨님, 제발 좀 설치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설쳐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야?
예, 한 칸씩, 한 칸씩, 제발, 움직이세요, 한 칸. 예.
이렇게?
저 가고. 아니, 풀빵님 뒤로 오셔야죠. 예.
<laughs>
예, 갑시다. 한 칸.
이렇게?
예.
뭐가 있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몬스터도 없고?
아니, 가보면 알아요.
아, 알겠습니다. 뭐 기차 놀이 하나요?
응? 야, 나 뒤졌어.
오, 뭐야? 어?
오케이.
예, 이런 식으로 가, 네.
아, 이렇게 죽는구나, 여기서 한 방에.
예. 한 칸씩 갈게요, 한 칸씩.
오, 신기하다. 이런 맵 있네. 오. 아, 이렇게 협동심을 요구하는 이런 플레이를 요구를 하네, 여기서. 그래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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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인 살려주세요.
야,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아,
코마디움 없어요?
살려줘, 살려줘!
네.
<laughs> 딸려와, 그렇게 움직이면 안 돼!
나 죽었어, 나도.
전사님!
야, 나도 죽었어, 나 죽었어.
<laughs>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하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움직이지 마!
아니,
아무도 움직이지 마!
저거 살리러 갔지. <laughs>
이동.
코마디움 없는 분?
다 있는 것 같아.
저 있어요.
아, 안 쓰시길래요.
아, 있는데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laughs> 어떻게 쓰는지 몰라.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살려줘, 살려줘. 자, 빠르게, 빠르게.
죽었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됐어, 잘한다!
죽었어요.
얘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우리 팀 잘한다! 그렇지.
파이팅!
화이팅! 죽었어. 살려줘. 좀 더 빠르게. 좋았어. 나이스. 그렇지.
어, 어허.
살려주고. 그렇지. 이동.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맨 뒤에. 죽었어.
어우, 감사합니다.
됐어.
어우, 심장
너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쫄깃해.
<laughs> 아, 이거 재밌네요, 근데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데? 자, 이동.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나요?
들어가시면 돼요.
아, 이제 바로 들어가나요?
예.
다행이다.
바로 들어갈게요.
예. 체력을 좀 채우고 갑시다. 예.
오케이. 그럼 휴식을 좀 할까요?
휴식을 하시고 풀피가 되면 출발합시다.
오케이. 풀피 되면 출발하는 걸로, 여러분들. 스탯은 전부 다 힘에다 찍어주고, 이제 데미지를 올려야 되니까.
자, 이제 제 속성을 읽어드릴게요.
네.
그러면 맞는 목걸이를 끼시면 돼요.
아, 지금 저기 자이언트 맨티스가 뭐 속성이 있어요?
네.
공격 속성이요?
몬스터마다, 예, 방어 속성이죠.
아, 그러니까 저희가 목걸이를 끼면 그 자이언트 맨티스 공격이 좀 덜 아프게 되나요?
안 아플라면 벨트를 끼시고요. 목걸이 끼는 이유가 데미지가 올라가요.
아, 그 자이언트 맨티스의 취약한 속성을 목걸이를 껴가지고 그걸로 데미지를 올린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가 빠르시네요.
알겠습니다. 속성 봐주세요. 도정님이 봐주신다고 하네요.
예, 출발해도 되나요?
네.
풀피입니다.
예.
예, 갑시다.
출발. 전사님 앞장.
님들 길막이염.
<laughs> 님들 길막 좀.
님들 길막이염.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쉰다?
아, 둘러싸, M신고.
예, 치세요, 치세요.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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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죽었다, 죽었다.
뭐라고?
죽었어. 뭐야, 벌써 죽었어?
그, 돼지 속성 끼신대요, 돼지.
뭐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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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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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오케이.
다 둘러싸. 내 방향으로 둘러싸세요. 이거 어차피 한방 컷이야. 직자든 나발이 이거 다 소용없으니까 다 둘러싸세요, 그냥. 저기 직사님도 딱 그 한 칸 앞으로. 됐어.
야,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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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빠지지 말고, 빠지지 말고.
죽었어.
살렸어, 살렸어. 빠지지 말고. 둘러싸, 둘러싸. 한 칸 막으세요, 반대쪽, 여기.
만화 부족이에요, 만화 부족. 아, 잠깐만요.
아래쪽, 아래쪽 한 칸 여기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그래, 반피 뺐어, 벌써. 와, 또 죽었어? 코마디움 이거 좀 아껴야겠는데?
아끼면 안 되지. 그럼 집에 가는데. <laughs> 아끼면 안 되지, 집에 가는데.
아, 그렇지. <laughs> 아끼면 안 되지. <laughs> 잠깐, 하루가 돌아다니면서, 저기, 뭐야.
채우고. 죽었다.
코마디움 살려주는 걸로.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전사 죽었어. 전사 죽었어. 하루에 저쪽 가. 오케이, 오케이. 코마디움 전용은 저기, 우리 하루님께서 해주신 걸로.
안 살려주시는데?
응? 안 살려주신다고?
야, 집 가는데, 나 집 가는데 이러면.
오, 나도.
살렸어, 살렸어.
야, 나 포션 다 썼다.
<laughs> 그럼 하루, 저기, 뭐야. 직자님이 길 막고, 또 죽었어?
빨리.
난장판이야!
에!
난장판이야. <laughs> 얼마 안 남았어! 힘냅시다, 우리.
날 봐, 날 보라고.
화이팅!
빨피, 빨피, 빨피!
아! 나 죽었어, 야.
<laughs> 죽었어. 몇 번 듣는 거야, 오늘.
야, 얘. 야, 도발만 쓰면 죽어, 나는.
<laughs> 기억 남는 거 죽었어밖에 없어.
어우. 아!
<laughs> 아야, 뭐야, 직장인 죽었어. 살려. 와, 씨, 이 자식 왜 이렇게 빡세? 안 되겠어, 우리한테 힘이 모자른다. 변신해라, 제군들.
변신!
변신!
으쉿!
아야!
으쉿!
짠! 핑크레인저 변신 완료!
<laughs>
블루!
레드!
레드! 레드!
그린! <laughs> 변신해라.
안 돼.
아, 이게 뭐야, 이거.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정말, 정말.
죽이고 나발이 죽는다, 죽는다.
나 죽었어, 나도.
나 죽는다!
에, 공격이 안 돼.
나 죽었어, 이미.
잠깐만, 변신했을 때 공격이 안 돼. 뭐 이런 게 다 있어. 야, 변신했을 때 왜 공격이 안 돼?
간디 메타라서.
간디메타라 그런 거야? 야, 잠깐만. <laughs> 변신했을 때 공격이 안 돼.
또!
아니, 왜 도망가는, 왜 자꾸 멀리 가냐고요?
물량, 물량, 물량. 오케이, 물량.
가까이 있으라니까.
됐다.
살리기 어렵게.
오케이, 물량.
또, 또!
아이씨, 나 진짜 <laughs> 미치겠네. 왜 이렇게 멀리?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됐어, 됐어.
제가 데미지 넣을게요. 제가 데미지 넣을게요.
와, 마법, 마지막에 마법사의 미친 딜링.
죽었어요. 저.
와, 잡았어.
와, 잡았어!
누가 죽었다 그랬는데 아까.
죽었어요. 성직자. 예.
아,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야, 한 분 어디 가셨어?
말 간 것 같은데?
아,
이거 로날드 말 걸면 되나요?
네, 말 거시면 돼요.
와, 씨. 우왕, 드디어 누군가 날 구하러 와줬군요. 흑흑흑. 사마귀에게 붙잡혀 너무 무서웠어요. 바깥에 있는 사마귀 사라졌단다. 자, 이제 어서 나가요. 가자. 자, 이제 보상이 어떻게 받죠? 보상을?
보상 인벤 보시면 들어와 있어요. 세 줄 금반지.
아, 세줄금 반지.
어,
여러분들 인벤에 보이십니까? 세줄금 반지. 시청자분들 우리 도와주신 하루님, 풀빵님께 여러분들 박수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정말 두 분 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둠의 전설은 여기서 딱 마칠게요.
아,
근데 우리 모여가지고 변신은 한번 하고 와야지. 파워레인저 변신.
어,
나 근데 물약 빨다가 잘못 써가지고 변좀 써버렸는데 이거 어떻게 푸냐?
일기.
저도요.
몸 풀어요.
뭐라고? <laughs>
예? 우리들은 그냥, <laughs>
우린 겉절이.
아니, 옷 벗지 마세요 자꾸. <laughs>
일기, 일기, 일기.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고생들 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두 분 다.